네, 그러니까 VAR 차량이 있어요.
아, 예.
VAR 차량이 들어와요. 그 VAR 우리가 우리 중계 보면 VAR 해서 어둡게 돼 있고 모니터 있고 심판 두 명 앉아서 하잖아요. 그게 차량이란 말이에요.
예, 예. VR 차량.
네, VAR 차량이 있고 그 VAR 차량하고 이제 무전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면 중계 방송에서 주는 소스도 있고 VAR 팀에서 설치한 카메라도 있고, 그러니까 VAR 시스템을 운영하는 회사는 있어요. 그 회사는 카메라 설치, 장비 세팅, 그리고 이제 요청하는 거에 대한 화면을 띄워주는 역할. 그래서 이제 그 시스템 회사나 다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서 VAR 사인이 들어오면 뛰어와서 이제 화면 분할된 화면에서 보기도 하고 큰 화면을 볼 때도 있고 특정 카메라를 볼 때도 있고 돌려보기도 하고. 예전에 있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제가 뭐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예, 구단 직원도 이제 그 규정이 바뀌었잖아요.
규정 바뀌었잖아요. 예.
대한축구협회 이제 뭐 직원이나 코칭 스태프도 경고, 옐로 카드 경고.
무조건 다 퇴장 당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이제 갈 수 있는데.
아, 울산 팬분들, 저희가 오늘 굉장히 재밌는 꿀팁을 하나 들었어요. 저도 울산 경기를 굉장히 자주 오는데 몰랐는데요. 울산 현대 구단에서 항상 경기 전 1시간 반 동안 유튜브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방송에는 경기장 안의 상황과 그리고 선수들이 도착하고 이런 모든 상황들이 그대로 중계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네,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여기 보시면은 저 건너편에서 지금 reporting을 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되게 재미있는 컨텐츠들이 많대요. 그래서 경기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보면서 오시면 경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약간 텐션을 up하실 수 있는 좋은 팁이 될 것 같고, 혹시 경기장에 못 오시는 분들도 사실 중계는, 네이버 중계는 보통 5분 전, 10분 전에 틀어주잖아요. 근데 이 구단 방송 유튜브 라이브 보시면 1시간 30분 전부터 경기장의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은 꿀팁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하는 거 아시죠, 선수들? 그때 코치가 박수 치면
진짜 알면은 아는 거랑 모르는 거 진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이거 여긴 장비 카메라 많이 쓰시잖아요.
예.
이거 의자도 일자로 놓으면 안 돼요.
아,
왜 그러냐면 골 장면 이쪽이니까 일자로 놓으면 카메라 돌리면 이제 앞 옆 사람한테 걸리니까 이것도 별거 아니지만 이런 게 있어요.
걸리니까.
규정은 아니지만
이게 기자들 사이에서도 자리 싸움 이런 거 있잖아요. 일찍 오고 뭐 이런 거.
붙여요. 아, 붙어요. 내 자리 이렇게.
혹시 로비 하는 없나요? 아, 좋은 자리 주십시오 이런 거.
먼저 와서 붙이는 게 나아요.
아.
그 서포터가 그쪽에 있는 위치가 뭐냐면 규정에는 홈팀 벤치가 좌측, 원정팀 우측, 이건 규정이란 말이에요.
북해도식 양고기 전문점 징기스 달동점,
그래서 그 홈팀 벤치에 맞춰서 서포터가 가까이 골대 뒤에 양쪽으로 나뉘는데 저희 경기장 시설 문제 때문에 한 4년 전, 5년 전에
렌터카 전문점 타이거 렌터카, N5 헤어 울산대 후문점,
그렇죠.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서포터석이 돼서 그래서 지금 보면은 워밍업도 실제로 여기서 다 해요.
주인이 직접 고기 잡는 횟집 팔각정 회 대게센터,
홈팀은 여기서, 원정팀 원정 앞에서. 그렇지만 선수 입장하는 거나 이런 거 다 똑같아요.
유아 승용왕도 전문 C2MU 아이비토이,
팀 벤치도 똑같아요. 그래서 킥오프를 하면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서서 해요.
다이닝펍 삼산가든,
네, 그러니까 홈이 이쪽에서 킥오프.
굳이 안 바꾸는구나.
그냥 굳이 그냥 선축만 하는 개념인 거예요.
아.
요즘에는.
체형
이거 여러분 그 축구 경기 보시면 중계 화면에 잡히잖아요. 원래 얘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짜부돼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화면으로 보면은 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착시 현상. 여러분 속고 계신 거예요. 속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몰랐어.
자, 성남 팬 왔습니다.
아울러 이곳 문수축구 경기장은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울산 경기인데 성남 팬이 저기 한 분 오셔가지고.
주변 분들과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 흡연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런 거는
이거는 다 구단 광고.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사항은 구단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폭죽, 폭죽. 이게 바로 그 폭죽입니다. 축구할 때나 골 넣었을 때.
현재 경기장 1 1구역.
아니야.
울산 비스듬합니다.
아니야. 아, 울산 분이시고.
바뀝니다. 네, UHTV 라이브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요, 굉장히 독특한 분들이 자꾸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대구은행, 뭐 대구팀 팬분들인 것 같기도 하고 또 현대팀에 같이 있기도 하고, 아니 좀 낯선 조합인데 어떤 팀이에요, 여기는 도대체?
저희는 아싸풋볼이라고요. 그러니까 축구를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이 저희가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작년에 금메달 딴 거 아시죠? 그때 원정을 가서 다 모르는 사람끼리 갔다가 만나서 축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만나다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럼 결국 지금 유튜브 채널 홍보하러 나오신 거네요, 맞죠?
정확히 말씀하셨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채널인지.
예, 저는 아싸풋볼의 짱돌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주로 대구 사람이라서 대구FC를 주로 촬영을 하고 네, 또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울산현대팀 경기에, 홈 경기에 와서 나는 대구 팬이고 <laughs> 대구 경기를 편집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일단 지금 너무 많이 긴장을 하셔가지고 팀 소개도 제대로 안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어떤 팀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예.
네, 저희는 아싸 풋볼이라고요. 저희가 되게 아싸들입니다. 그래서 되게 30대 아재들인데 그냥 축구 좋아해서 이렇게 맨날 축구만 보러 다니다가 어차피 가느니 우리가 뭐 만들어서 유튜브에 좀 올려보자 해서 시작했는데 이게 일이 조금 커지고 있네요. 네.
아니 제가 뭐 듣자 하니까 김보경 선수의 페이지를 되게 경쟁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시던데 맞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는데 이 나그네 분이 <laughs>
갑자기 눈치를 보시네. <laughs>
예, 저희는 KBK를 애청자고요. 네, KBK 사랑합니다. 예.
갑자기요? 대구 유니폼 입고 갑자기 KBK 사랑한다고요? 아니 오늘 누가 이길 거라고 예상하세요? 한번 솔직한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서요?
네, 여기서요.
<laughs> 당연히 대구 FC가 이겼으면 좋겠지만 <laughs>
잠깐만요. 뭐라고요? 뭐라고?
아, 예. 비긴 걸로 합시다.
아, 비기는 거 없지.
<laughs>
우리 오늘 누가 이긴다고 예상하십니까?
당연히 울산이 이기죠. 언제부터 대구가 울산에 삐댔다고 지금 여기 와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말도 안 됩니다. 네.
삐댔다고 이거 괜찮나요? 자, 옆에 우리 친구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죠?
아, 원래 저는 부산 팬인데 제가 울산 경기를 자주 보러 오는데 대구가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네? 역시 다들 앞에서 지금 좋아해주고 계세요. 지금 대구 팬만 혼자 머리를 긁고 계신데 일단 우리가 오늘은 승리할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우리 지금 아싸 풋볼 지금 아직 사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우리 UHTV도 구독하지 않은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보시면은 자 다들 구독 안 하신 분들 네, 핸드폰 켜셔서 울산 현대축구단 혹은 UHTV 검색하셔서 구독하시고요.
구독하세요, 구독. 네, 구독.
여기 아싸 풋볼도 같이 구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잘했죠?
예, 정말 잘했어요.
아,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신청곡 하나 받아볼게요.
예. 제가 들었는데 그 믹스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서 저희가 여쭤봤어요. 울산은 선곡을 누가 하느냐? 울산에서 가장 핫한 선수 중에 한 명이죠. 믹스. 믹스 선수가 선곡을 하는데 믹스 같은 노래가 뭐냐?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그 라커룸에서 가끔씩 틀고 하시는 노래가 있는데 예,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를 예, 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했다. 우리 감독님도 혹시 사랑을 했다 준비가 되나요? 네, 그러면 제가 그래도 여기 멀리 오셨으니까 또 우리 귀여운 울산현대 호랑이가 그려진 열쇠고리 하나씩 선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완전 귀엽대 또 보면은.
대구 넘나요?
아, 대구 없습니다. 네. 선물로 드릴게요. 우리 사랑을 했다 듣고 가겠습니다. 울산현대 화이팅!
화이팅!
대구 화이팅! 대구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대구. <laughs>
없음 상처가 더 나니까 yeah.
프레스가 진짜 프레스 됐습니다.
우리 왜? 안녕하세요. 아, 아싸풋볼 알아요?
아, 진짜요?
진짜? 아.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밀양에서 온 처용전사 서포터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까 좀 전에 그러면 울산으로 오면 경기 보러 오면 울산에서 1박 하고 뭐 그래요?
네.
와. 경기를 보기 위해서?
네, 제가 일단 제가 타지에서 서울에서 20년 넘게 살다가 왔기 때문에 제가 좀 근처에서 문화적 괴리감을 느꼈거든요.
아, 밀양이.
그러다가 울산 현대를 우연히 알게 됐고, 그래서 제가 작년 11월 달에 제주전 첫 직관을 시작해서 쭉 다녔었어요.
와우.
폐락부터 시작해서.
저희도 사실 축구 좋아하는 거 어디 가서 잘 안 빠지는데 와, 경기 때마다 와서 1박을 하고 갈 정도면 울산 대 대구 어떻게 예상하세요?
저는 울산 2골 예상됩니다.
2골.
대구는 3골?
대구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싸풋볼 화이팅입니다. 흥행 화이팅! 울산 현대도 화이팅! 나중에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이거 사격장이잖아요. 가운데 엠블럼 한번 당겨주시겠어요?
대구를 향해서 지금 쏘라는 거예요, 지금?
와, 이거 요런 디테일 좋습니다. 아, 대구 FC 가운데 놓고 사격.
저 못
사격.
아, 저 빼고 싶은데?
와!
그렇지, 더 세게. 그렇죠.
대구 오늘 아주 그냥 초전 박살. 대구. 빵빵빵. 여러분, 구단에서 굉장히 다양한 루트로 팬들과 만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울산도 보시면 지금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이렇게 대구 쐈는데 그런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부터 또 연맹에서 전체 전 구단 상대로 진행하는 미니언즈 이런 licensing 사업까지 다양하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경기장 직접 오시면 이런 재밌는 이벤트들 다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보시면 K리그 정말 재밌습니다.
가위바위보. 뭐야? 가위바위보.
저하고 짱돌이 울산 대구 입고 있는 것처럼 이게 두 분이 손을 잡으시고 울산과 대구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보러 오셨어요. 울산 팬이시고, 여기는 대구 팬이시고.
네.
네. 혹시 두 분의 관계가
이게 잡은 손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네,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늘 경기 스코어 어떻게 예상하는지 각각 한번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3대1.
3대1 울산 승!
대구 승!
3대1 울산 승!
아니요, 울산!
네. 자, 그럼 남자분은?
저는 대구가 이겼으면 좋겠는데 그냥 비겨도 돼요.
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러면 오늘 만약에 울산이 골을 넣었다. 옆에 남자친구가 있지만 과격하게 세레머니를 하시겠습니까?
네, 당연하죠.
신기록 세레머니.
하나, 둘, 셋, 화이팅! 지금 저희가 구단에서 전해 들은 얘기인데요. 이 막걸리가 울산의 로컬 지역 막걸리래요. 근데, 네, 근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경영이 어려워서 공장을 접었다가 어떤 분이 그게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새롭게 시작하시면서 네, 울산 현대 구단과 지역 이렇게 밀착하는 의미로 여기에 와서 지금 홍보를 하고 계신데 저는 술을 안 마십니다.
고유의 막걸리. 인수를 했어요.
근데 술 전문가가 여기 계십니다. 매일 술 먹어, 매일.
아, 그건 아니죠. 에이,
혼자 먹고 맥주 먹고 소주 먹고. 한번 드셔보시고 네네.
일단 향부터. 향은 일반 막걸리랑 다르잖아요.
네, 맛이 중요하죠.
약간 달달하고요. 약간 막걸리의 탁한 맛? 그런 맛이 덜하면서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약간 그런 맛이네요.
맛있습니까?
결론은 맛있다.
합격.
네, 합격.
혹시 짱돌 알아보세요?
아, 그냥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역시 대구의 아들. 대구의 아들.
아, 이거 고장 안 되는데?
짱돌의 장비가 고장났습니다. 왜 셀카봉은 들고 왔네?
네, 이거 스페어로 들고 왔어요.
짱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대구 FC 화이팅!
대구 지구 봅시다.
대구 FC 화이팅!
대구 지구.
대구 화이팅! 이따 봐요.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